안녕하세요. 사고가 흐르는 광덕수학입니다. 오늘은 소인수 분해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보통 소인수 분해는 나눗셈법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나눗셈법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백이십을 나눈다고 하면 이, 육십, 이, 삼십, 이, 십오, 삼, 오. 그럼 요렇게 곱해서 백이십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하는 방법이 나눗셈법이죠. 근데 오늘 광덕수학에서 소개해 줄 가지치기법은요. 가지치기법은 이 소인수 분해를 나눗셈법보다 훨씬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가지치기법은 백이십이다. 그러면 우리가 십이 곱하기 십, 십이는 다시 삼 곱하기 사, 십은 이 곱하기 오. 그럼 사는 또 이 곱하기 이. 그래서 백이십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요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가지치기법입니다. 자, 가지치기법을 예를 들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삼십육을 머릿속으로 한번 가지치기법 하면 얼마로 하느냐. 이때는 수를 작은 수보다는 큰 수로 가지치기법을 하는 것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건 육, 육, 이, 삼십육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사, 구, 삼십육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육, 육, 이, 삼십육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가 하나 있고 이, 삼, 이, 삼이니까 이가 두 개에 삼 하나, 삼 하나, 삼 두 개 이렇게 보이는 거고, 사, 구로 보면 삼십육은 여기에 이가 두 개, 여기에 구가 삼이 두 개, 요렇게 곱해져서 볼 수 있죠. 이번에는 사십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십팔은 육, 팔이 사십팔. 그럼 여기에는 이가 여기 하나, 이, 사, 팔인데 사는 다시 이가 두 개니까 이가 네 개에 삼이 하나 곱해져 있습니다. 뭐 조금 더 큰 수로 한번 올라가서요. 어. 이번에 사백팔십을 한번 해볼게요. 사백팔십. 그럼 이건 육, 팔이, 육, 팔이 사십팔을 하고 십이 있는 경우는 십이 곱해져 있을 때는 십을 따로 빼버리면 한꺼번에 세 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가 하나, 여기에 이가 이, 사, 어, 이가 둘, 셋, 넷, 여기 이까지 이가 다섯 개네, 그죠? 다섯 개. 그 다음 삼이 하나. 그 다음에는 여기 오가 하나. 요렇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이 가지치기법을 하는 요령은 첫 번째, 가지를 많이 벌려라.
한 번에 가지를 벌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벌리세요. 두 번째는 큰 수로 해라. 이, 삼 이렇게 계속 나누지 말고 할 수 있는 큰 수로 이렇게 연습을 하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인수 분해를 쉽게 할 수 있는 가지치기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부분들을 연습을 해서 머릿속으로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친구들은 나눗셈법으로 이렇게 막 하고 있을 때 여러분은 보자마자 아, 소인수분해를 바로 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열심히 연습해서 꼭 가지치기법을 익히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